제천의 한 놀이공원에서 기계 오작동으로 어린이 네 명이 다쳤습니다. 이 놀이공원에서는 사 년 전에도 비슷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의대 증원에 부당하게 관여했다는 혐의로 고발된 김영환 충북지사에 대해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름방학을 맞은 대학 캠퍼스에 중고등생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방학 기간 전공을 미리 체험해보는 미리 캠퍼스가 호응 속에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엠비씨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제천의 한 놀이공원에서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는 놀이기구가 갑자기 빠르게 돌면서 어린이 네 명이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이후 제천시는 이 놀이공원 전체에 위험성이 있다며 사용 중지 명령을 내렸는데요. 이전에도 같은 놀이기구에서 사고가 발생해 행정처분이 내려졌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어린이 네 명이 탑승한 놀이기구가 안전바를 내리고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움직이던 놀이기구가 갑자기 아이들이 몸을 못 가눌 정도로 빠르게 돌아가더니 급기야 한 아이가 의자 밖으로 튕겨나오고 다른 아이는 몸이 뒤집힌 채 옆자리로 넘어가기까지 합니다. 뒤늦게 발견한 직원이 급히 부스 안으로 들어가 놀이기구 작동을 멈추고 자리에서 튕겨나온 아이는 연신 머리를 감싸줍니다. 제천 의림지 놀이공원에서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는 놀이기구를 타던 어린이 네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모두 열 살 미만 초등학생으로 머리와 온몸이 놀이기구에 강하게 부딪혔고 사고 충격으로 후유증에 시달렸습니다.
머리 쪽에서 나는지 귀에서 나는지 피가 철철 흘렀고 이제 저희 아이는 이제 몸이 다 멍이고 단단하게 부었어요. 많이 놀래서 그런 것 같은데 계속 설사를 하고 이제 막 토를 하고.
놀이기구가 빠르게 돌아간 오작동도 문제지만 안전바도 제 역할을 못했습니다. 사고 직후 놀이공원 직원들은 기구 작동이 멈추기도 전에 안전바를 먼저 풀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안전바 올리면 되게 수동이에요. 완전히 멈추면 이제 안전바를 내려 올리거나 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빨리 올린 거예요, 안전바를.
그런데 취재 결과 사 년 전에도 같은 놀이기구에서 사람이 다치는 사고가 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제천시는 행정처분 중에서도 가장 낮은 시정명령 처분을 내렸는데 이번에 사고가 반복된 겁니다. 이번 사고 이후 제천시는 놀이공원 전체에 대해 사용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했다면서 사용 중지 명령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놀이공원 측은 안전관리 부주의로 사고가 발생해 죄송하다며 충분히 보상하고 싶다는 취지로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놀이기구 오작동을 비롯해 안전바가 제대로 작동했는지 등을 조사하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감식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또 놀이공원 직원들에 대해서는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를 적용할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초입니다.
증평군 농업기술센터에서 하천으로 기름이 유출됐습니다. 증평군에 따르면 그제 오전 증평읍 보강천에 기름띠가 보인다는 주민 신고가 접수돼 현장을 확인한 결과 증평군 농업기술센터 유류탱크에서 등유 오십 리터가 농수로를 따라 보강천으로 흘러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증평군은 신고 직후 방제 작업에 나서 기름 흡착포와 유화제 등을 이용해 다섯 시간 만에 방제 작업을 마쳤고 하천 간이 수질 검사를 통해 적정 결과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증평군은 십오 년 동안 사용하지 않은 유류탱크에서 노후화된 분사구가 부식돼 남아있던 기름이 유출된 것으로 보인다며 기름 저장 시설을 전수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의대 증원 과정에 관여한 의혹으로 고발된 김영환 지사에 대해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불필요한 직무집행을 했다고 볼 만한 구체적 사유나 정황이 충분하지 않다며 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고발된 김영환 지사와 당시 충청북도 보건복지국장에 대해 무혐의로 불송치 결정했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지난해 삼월 열린 교육부 의대정원 배정위원회 회의에 이해관계자인 당시 보건복지국장을 참석하게 한 혐의로 전국 의대교수협의회에 의해 고발됐습니다. 당시 의대정원 배정위원회를 통해 특히 충북대는 전국에서 가장 큰 폭의 증원이 결정됐습니다. 여름방학인 요즘 대학에 가면 중고등학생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대학 전공을 미리 체험하는 프로그램 때문인데요. 학생들은 전공 탐색을 할 수 있어 좋고 또 대학은 신입생 유치에 도움이 된다는 판단입니다. 보도에 신병관 기자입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청주 캠퍼스입니다. 반도체 공정과 클린룸에서 반도체 제조 실습이 한창입니다. 대상은 대학생이 아닌 방학을 맞은 고등학생들. 빛과 감각액을 이용해 웨이퍼에 회로를 그려놓고 제대로 입혀졌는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까 반도체 쪽으로 좀 더 진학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많아졌어요.
충청대 반려동물과 훈련장에서는 중고등학생들이 반려견과 함께 장애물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고서는 기본 동작 명령을 익힌 뒤 함께 뛰며 친밀감을 키워갑니다. 달려나가는 반려견과 보조를 맞추는 것이 쉽지만은 않지만 재미에 힘든 줄을 모릅니다. 평소 궁금했던 반려동물 관련 직업을 알아보고 진로에 대한 확신도 갖게 됩니다.
와서 체험을 해보니까 여기서는 이런 훈련을 하고 이런 어, 걸 배우는구나.
충북교육청 진로교육원은 학생들의 진로 설계를 지원하기 위해 대학과 연계한 미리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대학을 찾아가 흥미를 가지고 있는 전공을 체험하고 교수들이 중고등학교에서 특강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학생들이 대학의 다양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반응이 좋습니다.
그 중고등학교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어, 기자재라든지 그런 설비들을 가지고 이렇게 실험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흥미와 그다음에 동기가 높고요.
대학으로서는 각 전공의 교육과정을 자세하게 알릴 수 있는 기회도 되고 있습니다.
대한 교수 학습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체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체득하고 그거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아가고 하니까 학교의 브랜드 가치도 좀 높아지는 것 같고.
올해 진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은 백구십여 개로 도내 여덟 개 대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참여 학생도 오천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진로교육원은 학생들이 더 다양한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병관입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건립에 대해 국정기획위원회는 신속 추진과제로 채택했지만 행정수도 완성에는 당연히 국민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종시 행정수도는 결국 또다시 내년 지방선거용 카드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인수위원회 격인 국정기획위원회는 대통령 세종집무실 건립을 신속 추진과제로 채택하고 올해 안에 설계 공모를 정부에 제안했습니다. 임기 내 완공이었던 대통령 공약 이행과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의지라는 겁니다.
세종행정수도 완성이 포함되어야만 충청권의 지역균형 발전이 완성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그 속에 포함되어 있다.
하지만 연내로 못 박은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과 같은 속도전은 없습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완공 시기를 당기지도 임기 내 세종 집무를 약속하지도 않았습니다. 기존 일정을 재확인하는 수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세종시 행정수도가 또다시 내년 지방선거용 카드가 될 것이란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충청 출신 정청래 대표가 됐고 또 황명선 최고위원도 논산, 그리고 이제 박수현 수석대변인도 공주, 혁신도시 시즌 투, 이게 이제 대전 충남. 그 선물을 사실 우리가 받아오는 게 더 현실적이에요.
정부가 의지만 강조하는 사이 세종시 행정수도는 여전히 국민적 합의라는 단서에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정작 오영준 헌법재판관은 수도는 서울이라는 관습 헌법을 다시 살펴볼 때가 됐다고 했고, 문형배 전 헌법재판관도 행정수도 이전은 합헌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대통령 후보가 행정수도 이전을 걸고 되었다면 그 관습은 폐지된 겁니다.
예. 음.
관습을 폐지하는데 무슨 헌법을 개정합니까?
가장 쉽게 의지를 표현할 수 있는 정부 세종청사 국무회의도 새 정부 출범 두 달이 지나도록 한 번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
폭염과 집중호우 등 기후변화가 다양했던 여름인데요. 모내기 후 백 일이면 수확할 수 있는 벼 품종이 보급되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벼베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 품종이 농업용수 사용량과 메탄 발생량을 크게 줄여 기후 위기에도 도움이 된다는 주장입니다. 최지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낮 폭염이 여전히 뜨거운 농촌 들녘, 푸릇푸릇한 벼와 비교해 제법 황금색으로 변한 논이 눈에 띕니다. 충남도 농업기술원이 개발한 초조생종 벼인 빠름이 향으로 모내기를 한 지 백 일 만에 첫 수확입니다. 폭염과 수해를 이겨내고 잘 자란 벼를 보며 농부는 그간 마음고생을 조금이나마 털어냅니다.
작년보다는 수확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수확이 잘 나오네요, 올해는.
빠름이 향은 이른바 이 세대 빠름이로 찰기와 부드러움이 적절하게 어우러지는 데다 구수한 누룽지향이 특징입니다. 특히 물을 가두는 기간이 짧아 일반 벼보다 농업용수 사용량을 육십 퍼센트 가까이, 메탄 발생량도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에 적합한 품종으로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탄소 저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우리 재배 농가들이 많이 늘어나서 내년에 한 삼백 헥터 정도로 많이 늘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충남도 농업기술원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스스로 이륙해 새들을 쫓고 귀환하는 드론 스테이션을 활용한 조류 퇴치 기술도 선보였습니다.
드론 스테이션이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오에서 반경 십 킬로미터까지 커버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냥 대단지를 저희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실천이 중요해지는 가운데 농업 분야에서의 기술 혁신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규웅입니다.
무심천 물을 끌어올려 도심 소하천의 유량을 늘리는 청주시의 도심 물길 조성 사업에 대해 한 환경단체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청주 충북 환경운동연합은 자연 흐름을 거스르는 인위적 물길 조성은 생태계의 건강한 순환을 파괴할 것이라고 주장하며 폭우와 범람에 대비해 지류 하천 공간을 그냥 두라고 촉구했습니다. 앞서 청주시는 도심 열섬 현상 해소와 수질 개선을 위해 무심천 물을 끌어 월운천과 낙가천, 영운천 등 세 개의 하천에 흘려보내는 도심 물길 조성 사업을 예고했습니다. 전국 열다섯 개 지역 엠비씨의 육십 년 방송 영상 자료가 에이아이 학습용 데이터로 전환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전파진흥협회는 지역 엠비씨 열다섯 개사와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등으로 구성된 엠비씨 충북 컨소시엄을 방송 영상 에이아이 학습용 데이터 구축 지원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엠비씨 충북 컨소시엄은 국비 포함 육십칠억 원을 들여 지역의 다양성을 담은 만 이천 시간 분량의 방송 영상 원본을 활용해 삼천육백 시간의 영상 데이터와 이미지 데이터 팔십사만여 건 등 총 육천 시간의 에이아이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합니다. 청주 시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여행지는 충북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청주시정연구원이 청주시민 칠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칠십 점 사 퍼센트가 여행을 계획 중이라고 답했고 여행지로는 충북을 이십오 점 삼 퍼센트로 꼽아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강원 십팔 점 구 퍼센트, 충남 구 점 육 퍼센트 등의 순이었습니다. 휴가 비용은 해외여행은 일 인당 구십구만 원, 국내 여행은 이십삼만 원으로 조사됐고 휴가 예정 일자는 팔월 둘째 주가 십삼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호러를 주제로 한 한여름밤 오싹 호러 페스티벌이 오는 이십구일부터 이틀 동안 청주중앙공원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관람객들이 귀신의 사연을 풀어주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번 축제는 호러 미션 투어와 코스프레 대회, 퍼레이드, 디제이 파티 등 공포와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또 가족 단위 관람객들을 위한 공포 마술쇼와 플리마켓, 체험 부스, 그리고 포토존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증평군이 주둔 부대인 보병 제삼십칠 사단의 창설 칠십 주년을 기념해 전국 군가대회를 개최합니다. 군가를 사랑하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이면 오 인 이상 팀으로 참가할 수 있으며 오는 구월 십일까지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본선 무대는 구월 이십칠일 보강천 체육공원에서 펼쳐지며 상금은 대상 삼백만 원, 금상 백오십만 원 등으로 본선 진출팀 전원에게 참가상 십만 원도 수여됩니다. 증평군은 군사도시의 정체성을 문화 콘텐츠로 연결하려는 시도라며 전국의 전우회, 동호회에 많은 참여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괴산군이 지역의 오래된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긴급 화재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준공 후 이십 년이 넘은 아파트 가운데 스프링클러가 없는 아홉 개 단지로 괴산군은 소방시설 작동 상태와 전기배선 손상 여부, 또 방화문 유지관리 실태 등을 집중 점검합니다. 괴산군은 점검 결과를 해당 아파트에 통보하는 한편 위험 요소가 발견되면 개선 조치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이번 점검은 지난달 부산의 오래된 아파트에서 잇따라 불이 나 어린이 등 네 명이 숨진 데 따른 것입니다. 음성 청결고추 직거래 장터가 내일부터 오는 시월 이십칠일까지 운영됩니다. 중간 유통업체를 거치지 않고 고추 생산 농가로부터 직접 구매할 수 있는 이번 직거래 장터는 음성의 장날인 이일과 칠일마다 음성읍 하상주차장에서 열립니다. 음성군은 다른 지역 고추와 구별하기 위해 생산자 이력사항이 담긴 출하 확인증도 첨부해 판매할 계획입니다. 음성군이 발전소 주변 지역의 발전과 주민복지를 위해 지원 사업을 공모합니다. 음성군은 음성 천연가스 발전소 등 아홉 개 발전소 주변 마을의 신청을 받아 마을회관 물품이나 공동 농기계 구입 등에 삼억 원을 지원합니다. 또 다음 달 이십육일까지 음성군민 또는 음성군 내 기관, 사회단체 등의 신청을 받아 특별 지원 사업으로 백십삼억 원을 투입합니다. 무대가 필요한 지역 예술인과 공연자들에게 청주 문화제조창 무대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은 북카페 시아트 콘서트 무대와 대형 엘이디존 로비를 무선 마이크와 스피커, 키보드 등 기본 장비와 함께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만 십사 세 이상의 청주 시민이면 개인 또는 동아리, 단체 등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순수 문화예술 행사만 무대가 제공됩니다. 괴산군 성불산 치유의 숲 프로그램의 참가 비용 감면 기준이 명문화됐습니다. 괴산군은 최근 조례 제정을 통해 치유의 숲 프로그램 참가비를 할인하는 규정을 신설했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